자, 수경아, 선생님 질문에 자유롭게 대답해보자. 이런 거 딱 봤어. 이 모양 봤어. 그럼 딱 이것까지 딱 봤어. 그러면 뭐부터 생각했어? 뭐 공식이라던가 아니면 의미라던가 뭐 어떤 모양이랑 비슷하다던가 뭐 생각났어? 생각난 거 없어?
Limit h가 영으로 갔을 때.
응. 응. 그럼 뭐 같은데?
도함수 정의.
도함수 정의? 미분계수 정의에 더 가깝겠지, 친구야. 맞지? 시그마가 그지 같지? 그러니까 시그마가 와 이거 뭔 의미일까? 모르겠잖아, 그치? 그러면 풀어봐. 시그마를 쭉 전개해봐. 에프 일 플러스 h 맞아?
네.
그 다음에 플러스 에프케이에 이제 이 넣는 거죠. 일 플러스 이 에이치 에프 일 플러스 삼 에이치 맞나? 쭉쭉쭉 에프 일 플러스 어디까지?
이십 에이치.
어, 이십 에이치까지. 그리고 빼기 이십 이거죠. 그러면 얘만 딱 바라봤을 때 누가 필요해요?
H.
야 이씨, 너 미분계수 정의 불러봐. F prime A 정의 뭐야?
Limit
빨리빨리 안 불러?
h분의 F X 플러스
A 플러스 H 빼기 죽여버린다 진짜.
아, A F A.
근데 한 개 더. Limit X가 A로 갈 때
A X 마이너스 A.
아, 이 모양을 외우라고. 엄마 전화한다 오늘. 엄마, 엄마 전화한다. 이거지? 이해 갔어요?
네.
그럼 다시 한 번 더. 얘한테 필요한 모양이 누구예요?
마이너스 에프일.
네. 그럼 봐봐요. 어? 항이 총 이거 에프 일 플러스 H 꼴이 몇 개예요 총?
스무 개.
어? 근데 에프 일이 몇 개예요?
스무 개.
어. 그러면 한 개씩 나눠줄 수 있겠다. 이런 식으로.
응.
그러면 딱 떨어지죠. 이해 갔니? 그 다음 분모에 뭐가 있어? H가 있죠. H를 이렇게 다 째줄 수 있죠.
음.
그러면 얘는 어떤 의미가 돼? Limit H가 영으로 간다 붙어 있어. 얘 어떤 의미가 돼?
Prime.
F prime 일의 의미가 되죠. 얘는요?
이분의 일.
아니 아니야. 이제는 바로 할 수 있어야 돼. 모양 내가 같아야 된다 했지. 그러면 요거 일분의 이라고 하시면 돼요. 이젠 바로 할 수 있어야 돼. 정확한 원리는 이 해주고 다시 이 곱해줘서 이가 있잖아요. 이거는 이 에프 프라임 일이에요. 그 다음은요 삼 에프 프라임 일이 될 거고요. 쭉쭉쭉 마지막 얘는 뭐가 되겠어?
이십 F prime.
그러면 F prime 일이 몇 개 있어요?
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쭉쭉쭉 이십까지 있죠. 이건 수원으로 하셔야겠네요. 뭡니까?
이분의 이십 곱하기 이십일.
이분의 이십, 이백십이죠? 이백십 f prime 일 맞습니까? 그래서 f prime 일이 이니까 답은 사백이십이겠다.